오늘은 여러분 저와 함께 조동사를 공부합니다. 근데 이 문법 개념보다는 많은 예시를 통해서 우리 한번 느껴보죠. 자, 일단은 여러분 will은 뜻이 뭘까요? will은?
할 거야.
그렇죠. 할 거야가 will이에요. 얘는 조금 셉니다. 그에 비해서 would를 쓰면은 할 거예요. 조금 부드러워집니다. 자, do는 뭐냐면은 내가 그냥 보통 할 때 우리는 do를 씁니다. did는 뭐예요?
했다.
했다라는 과거예요. 과거. 했다예요. 쌍시옷입니다. can은 너 할 수 있지?
할 수 있다.
조금 세지만 could는 할 수 있죠. 부드러워지고 should는 해야죠.
해야 한다.
해야지. 이런 느낌이에요. 일단 여러분 느낌을 가졌어도 우리가 한국말을 영어로 바꿀 때 힘든 이유, 연습 부족입니다. 너 집에 갈 거야? 집에 갈 거야? 자, 어떻게 말해요?
Will you
그렇죠. Will you 이렇게 하는 거예요. Will you 가다?
go home?
Go 어디를? 이거죠. 너 나한테 점심 사줄 거지? 이 짱이 말합니다. 야, 점심 사줄 거지? 어떻게 말한다?
Will, will you
그렇죠. Will you 동사 buy 누구에게?
buy me
여러분 이거 빼먹으면 안 돼요. 뭐를?
lunch?
그렇죠. 근데 여러분 이렇게 얘기하면 찬호 이렇게 얘기하면 기분이 어때요? Will you buy me lunch?
아, 안 사주고 싶어요.
안 사주고 싶죠. 어, 점심 사줄 거죠? 이렇게 얘기 되겠죠. 점심 사줄 거죠?
Would you,
Would you 이겁니다, 여러분. 이 느낌을 가지셔야 돼요. 뭐 will의 과거가 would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사주실 거죠?
would you buy me lunch?
동사 그렇죠. Would you buy me lunch? 너 나랑 같이 점심 먹을 거지? 점심 먹을 거지? 좀 셉니다. 그러면은 동사
Will you have lunch
have 뭐를? 그렇죠. 누구랑?
with me?
이겁니다. Will you have lunch with me? 느낌이 어때요?
강해요.
강합니다. 같이 먹, 안 먹으면은 왠지 뒤지게 혼날 것 같아. Will you have lunch with me? 직장 상사가 Will you have lunch with me? 하면 압박감이 심하죠. 조금만 부드럽게 가볼까요? 어, 저랑 같이 점심 드실 거죠? 어떻게 말한다?
Would you have lunch with me?
이렇게 하면은 조금은 부드러워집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게 있어요. 어디서 점심 드세요? 그러면은 과거에 먹는 거예요? 그냥 보통 어디서 드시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보통 어디서 먹어요?
그렇죠? 보통이 들어가면은 여중에 뭘 쓴다?
어, 캐, 아,
do입니다. Do. 그냥 그대로. 그러니까 어디서 점심 보통 드세요? 어디서?
when, 아, where do you
어디서? Where do you 보통
usually
usually 먹다 have lunch?
have lunch?
Where do you usually have lunch? 이렇게 쓰는 겁니다. 어제 누구랑 점심 먹었어? 이거 얘기하고 싶어요. 누구랑이 있네.
Who
Who. 시제가 뭐예요?
did
그렇죠. Did you 동사 have
you have lunch
with.
with?
그러니까 I had lunch with Frank. With Frank가 살아있죠. 그래서 with를 빼먹으면 안 돼요. Who did you have lunch with? 이렇게 가는 겁니다. 어떻게 너는 회사에 가니? 이런 표현 많이 하죠. 그럼 여기서 일단 뭐? 의문사부터 어떻게?
How?
어제 간 거예요? 갈 거예요? 보통 가는 거예요?
보통 가는 거야.
보통 가는 거니까 how do you usually get
Do you usually get work?
to work?
Get to work.
그렇죠. Get to work가 됩니다. How do you usually get to work? 이렇게 써야 되겠죠. 자, 그에 비해서 can은 뭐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너 나한테 점심 사줄 수 있지? 어? 이런 느낌이에요. 그럼 뭐 쓴다?
Can you buy me lunch?
Can you? Can you buy me lunch? 자, 내가 찬우한테 Can you buy me lunch? 느낌이 어때요?
어, 예, 예, yes.
어, 그죠. 사줘야 됩니다. 내가 힘이 더 강해. 그러면 사줘야 돼요. 근데 보통은 좀 부드럽게 얘기하는 게 좋죠. 사줄, 사줄 수 있지? 너 사줄 수 있지? 이거는 사줄 수 있죠. 요게 낫네요. 그러니까 could you?
Could you buy me lunch?
그렇죠. 뒤에를 lunch 하지 말고 lunch.
Lunch?
Could you buy me lunch?
Could you buy me lunch?
더 정중하고 싶다면은 요거만 넣어주면 돼요.
Please?
근데 can을 넣고 please 넣어도 된다, 안 된다?
된다.
된다. 왜냐면 please 자체가 되게 정중한 표현이니까. 자, 요런 느낌을 가져야 됩니다. 자, should는 어떤 느낌이에요?
어, 해야 한다.
아, 내가 아, 출장 가야 돼? 아, 출장 가야 돼? 요런 느낌이에요. 그럼 누가 가는 겁니까?
내가.
그러면은 이 중에 뭐?
Should I
누가? I 출장 가다 go.
go business trip?
그렇죠. 근데 출장은 여러분 어때요? 그냥 가요? 일정에 따라갑니까?
일정에 따라서 합니다.
일정에 따라가니까 go on a 그렇죠.
On a business trip.
business trip. Should I go on a business trip? 이거예요. 근데 너 어디로 출장 갔어? 라는 말 하고 싶어요. 그럼 이 중에 뭐예요? 처음에
Where
갔어, 갔어. 출장 갔어. 시제가 뭐다?
did
그렇죠. Where did you 이제 동사 빼냅시다.
you go on a business trip yesterday?
어제 하면은 그렇죠. Where did you go on a business trip yesterday? 이거예요, 여러분. 근데 이게 여러분 잘 안 나옵니다. 왜냐? 우리는 이 개념은 정말 많이 공부했어. 뭐 조동사의 특별용법, 뭐 can과 could의 차이점, 뭐 예전에는 will의 과거형은 would가 아니다. 막상 연습은 안 합니다.
우리는 다릅니다. 계속 연습하는 거예요. 어디서 제가 버스를 탈 수 있죠? 자, 요거예요. 한번 볼게요. 어디서 제가 버스를 탈 수 있죠? 바꿀 수 있겠죠? 처음에 뭐예요? 처음에?
Where
Where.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Where 탈 수 있죠?
can I
그렇죠. Can I? Where 어디서 탈 수 있지? 또는 could I? 둘 다 돼요. Where can I? Where could I? 그 다음에 동사만 빼내면 동사.
take
그렇죠. Take. 여기 좀 시, 자리가 없습니다. Take 뭐를?
a bus?
A bus. 그냥 버스 아무거나 타는 거니까 a bus. 서로 알고 있는 버스면 the bus.
The bus.
근데 우리 그냥 보통 물어볼 때는 모르는 버스니까 a bus를 씁니다.
A bus.
여러분, 이게 다 이게. 그러니까 이것만 잘 맞추면은 무수하게 많은 문장을 우리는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더 해볼까요? 내가 그거 왜 먹어야 돼? 이런 말 많이 하죠. 그럼 어떻게 말해 처음에?
Why
그렇죠. Why? 왜 먹어야 돼?
uh, should I
그렇죠. 이겁니다. Why should I? 먹다.
have
Eat으로 할게요. 얘는 그냥 먹는 거니까. Eat 그거.
uh, it?
Eat, eat, eat. Why should I eat it? 시작.
Why should I eat it?
내가 거기 왜 가야 돼?
Why should I go there?
이거예요. Why should I go there? Why should I go there? I don't want to go there. Why should I go there? Tell me eleven reasons. 근데 화난 것 같죠, 여러분? 이게 바로 그 언어의 맛입니다. 어디서 제가 영화표를 살 수 있죠? 어디서 살 수 있죠? 어디?
Where could I
여기는 아, 좋아요. 이제 좀 정중하게 나옵니다. 사다.
buy uh, a movie ticket?
뭐를? 영화표니까? 그렇죠. 티켓. 이렇게 쓰는 거예요. Where can I, where could I buy a movie ticket? 뭐 티켓이냐, 티켓이냐. 이런 거는 나중에 해도 됩니다. 우리 뼈대를 잘 잡아야 돼. 너 어제 누구 만났어? 전화해도 전화 안 받고. 어제 누구 만났어? 무섭습니다.
Who
Who? 과거네요?
did you meet yesterday?
음, 만나다. 어제. 그렇죠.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 하나씩 가면 돼요. 물론 여기서 이제 어 선생님, who는 목적격이니까 whom did you meet yesterday? Whom did you meet yesterday? Whom이 완벽한 말인데, 근데 여러분 영어 초보자들은 whom과 who를 구별해서 쓰기가 힘들어요. 여기서 하나만 더 나와도 힘듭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내가 목적격이니까 whom을 써야지. 이분들은 이미 영어를 잘하시는 분들이야. 우리 초보자들의 마음을 이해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who 쓰라고 해요. 괜찮습니다. Whom, who 좋아요. 자, 다음 가볼까요? 너 어제 설거지했어? 어제 설거지했어? 이 말 하고 싶어.
Did, did you
그렇죠. 이게 빨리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설거지가 영어로 뭐지를 생각하지 마시고 Did you? 이게 나와야 됩니다. Did you? 동사.
do the dish?
또, 또, 또 do the dish 나왔습니다.
Do the dishes
Is 여러 개. Do the dishes. 어제?
yesterday?
요거죠. 아, 내가 세차해야 돼? 이런 말 많이 씁니다. 아, 세차해야 돼? 해야 되네요?
Should I
아하, 좋습니다. 동사?
wash my car?
그렇죠. 아, 이거 마이크죠. 일단은 여러분, 영어 초보자들은 이렇게 간단하게. 물론 원어민들은 Should I wash my car? 이거보다는 Should I have my car washed? 이걸 더 많이 씁니다. 근데 이런 거는 여러분 나중에 조금 공부해도 된다. 내가 하냐 아니면 상대방한테 시켜서 내 차를 청소하게 하냐. 그 차이기 때문에 이런 구문 잡는 것보다는 쉽게 빨리빨리 말하는 연습. 이게 더 중요합니다. 너 요리할 수 있지? 아, 요리할 수 있지? 어떻게 말해, 찬우 씨?
Can you cook?
동사? 그렇죠. Can you cook? 너 파스타 요리할 수 있어?
Can you cook pasta?
제가 파스타 요리해 드릴까요?
Uh, could you?
아니죠. Could, could I?
Uh, could I?
동사?
Could I cook pasta?
Cook과 make의 차이점. 나중에 해도 됩니다. 일단은 그냥 아무 동사나 던지세요. 뭐 샐러드를 만들 땐 make, 파스타를 할 때는 cook, 뭐 조리된 거를 할 때는 뭐 cook, 그냥 만들 때는 make. 이거는 나중에 영어를 조금씩 잘하면서 하나씩 이해하면 되고 지금은 문장 연습 연습. 무수히 만들 수 있습니다. 오빠가 버스 정류장까지, 버스 정류장 그렇죠? 오빠가 공항까지 태워다 줄까? 이런 말 많이 하죠. 그러면은 여러분 어떻게 시작해요? 오빠가 공항까지 태워다 줄까?
어, could you?
아니죠. 오빠는 누구예요? 오빠 누구?
아, I, I, I.
Could I입니다. 오빠. 언니가 could I. 이모가, 엄마가
Could I? Could I?
다 이거예요. 자, 데려갈게요.
Could I?
그렇죠. 조금 건방 떨어볼까요? 우리 건방?
아, can I?
Can I? 동사.
Can I take
아, 좋아요. Take. Take는 데려가는 거죠. 자, take는 이 사람을 이렇게 데려가는 거야. 이제 땡겨볼게요. 땡깁니다. 어디로?
air, air
좋아요. Air. 여기 애가 있죠. 얘가 애지. 그쵸? 가는 장소니까 to를 써야죠. Can I take you? 어디로? To the airport. 이겁니다, 여러분. 일단 좋아요. Can I take만 나와도 원어민이 다 알아들어요. Can I take airport? 다 이해합니다. 아시겠죠? 근데 정확한 표현은 Can I take 누구를? You. You를 데려가야죠. You를. 어디로?
to the airport?
The airport. 이겁니다. 오빠가 디저트 사줄까? 이제 할 수 있죠?
Can I buy you Dessert.
그렇죠. 여러분 디저트 많이 먹으면은 어떻게 돼요?
Dessert.
<laughs> 디, 그렇습니다. 여러분 농담입니다. 또 이런 또, 그 또 댓글에 또 또 아 너무 무서워요. 달릴 수 있으니까 디저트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너 내 생일날에 선물 안 사줬잖아. 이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럼 누가?
You
그 다음에 안 사줬다라는 시제가
didn't
그렇죠. 과거니까 you didn't you didn't 동사 buy.
buy me
그렇죠. 뭐를?
a gift.
A gift. 내 생일이니까 내 생일에
My birthday. My birthday.
자 day가 있네. 그러니까 전치사 뭘 쓴다? on을 쓰겠죠. 근데 그 생일 날에만 안 사줬으면 on이고 그 생일을 위해서 생일을 위해서 안 사줬으면은 for를 쓸 수 있는 거예요. You didn't buy me a gift for my birthday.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표현들을 하나씩 알아가는 거예요. 너 숙제 해야 되는데 한번 해볼까요? 너 숙제 해야 되는데 You should 하다
You should uh, do your homework.
do your homework. 이렇게 가는 겁니다. 어떻게 숙제를 했니? 한번 해볼까요? 어떻게 숙제를 했니?
How did you do your homework?
과거 하다. 너 어떻게 숙제할 거야?
How will you do your homework?
이게 빨리 나와야 돼요. How did you do your homework? How will you do your homework? How do I do my homework? 이런 거. 그러니까 do my 여기서 do를 썼다는 소리는 찬호 무슨 뜻이다?
일반적으로 하는 거.
일반적으로 하는 겁니다. 저는 회사에 지하철 타고 출근해요. 그럼 did 쓸 수 있어요?
안 되죠.
can 쓸 수 있어요?
안 됩니다.
일반적으로 하는 거니까 do를 쓰는 거예요.
Do.
동사 그대로. 그럼 나는
I
간다.
go to work.
To 어디를? 그렇죠. 뭘로?
어 저기 아 by subway.
By subway. 그래서 뭔가 일반적으로 가죠. Go to work 쓰고 교통이 나오면은 by subway.
By subway.
갑자기 배고픕니다. 샌드위치를 먹고 싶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뭐 의문사를 쓰고 조동사 쓰고 숱하게 배웠어요. 근데 막상 말이 안 나온 이유는 연습을 안 한 거예요. 몇 시에 보통 식사하세요? 라는 표현 하고 싶어요. 자, 몇 시에? 어떻게 말합니까?
What time do, do you usually have uh, breakfast?
What time? 여기서 do you 보통 먹다 식사. 오케이, 이렇게 하는 거. What time do you usually have breakfast? What time do you usually have lunch? 이렇게 하는 거죠. 어떻게 갈비를 요리하지?
How can I?
하지? 좋다. How can 할 수 있지? 좋아요. How can I? 괜찮습니다.
How can I cook
요리하다. 뭐를? 갈비.
갈비?
갈비. 갈비는 갈비입니다. Korean rib. 좋아요. 갈비는 갈비예요. 너 누구랑 외식하고 싶어? 해볼까요? 누구랑?
Who
Who? 하고 싶은 거니까
to, to you?
Do you 하다.
To
아니죠. Want죠.
How do you want to?
아니죠. Who do you want to?
Who do you want to 외식 어, eat out
외식하다? 먹어서 나가는 거네. 랑이니까?
with?
그렇죠. Who do you want to eat out with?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여러분 외우면 안 된다. 그래야지만 여행 갔을 때도 바로 쓸 수 있어요. 어, 몇 시에 수영장 열어요? 이런 표현 쓸 수 있잖아요. 그럼 일단은 What time
What time will you?
will you? 좋아요. Will you. 이 사람한테 물어보니까 will you 좋아요.
What time will you open the swimming pool?
동사. 뭐를? 그렇죠. 이렇게 쓰는 겁니다. 제가 swimming pool은 이렇게 쓸게요. 시간상. What time will you open the swimming pool? 그리고 나서 규칙적으로 일어나는 일일 때는 현재가 미래를 쓸 수 있어요. 그래서 what time do you open the swimming pool? 또는 what time does the swimming pool open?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중에 바꾸면 돼요. 우리는 일단은 만드는 연습이 중요하다. 이게 중요해요. 저 어디서 택시를 탈 수 있죠? 이거 할 수 있잖아, 이제. 그럼 일단 뭐가 나와야 돼요? 여기서.
Where?
그죠? Where이 나와야 돼. 탈 수 있죠?
Where? 어, 할 수 should.
그렇죠? Where, 그럼 어디서 타야 되지? 이런 뜻이에요. 어디서 타야 되지? 좋아요. Where, 괜찮아요? Where should?
Where should I take
동사. 뭐를?
a bus?
택시라고 했으니까.
아, a taxi.
음. 또는 take 대신에
Right.
ride도 좋아요. 괜찮습니다. Get도 좋아요. 일단은 막 근데 뭐 ride a taxi 좀 이상한데 괜찮아요. 다 이해합니다. 중요한 건 뭐다? Where should I? Where can I? 이렇게 앞문장을 얘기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 이거 정말 중요해요, 여러분. 되게 쉬운 것 같아도 쉽지 않습니다. 어? 이것 좀 여기 넣어줄래요? 한번 해볼까요? 이것 좀 여기 넣어줄래요?
어, 넣어줄래요? Could you?
그렇죠. Could you가 나와야 돼요. 어, 이, 이것 좀 넣, 어, 넣는 게 영어로 뭐지? 안 된다. Could you?
Could you
동사.
put in
그렇죠. Put
this?
it.
아, put it
뭐 싫으면 this. 여기니까?
here.
그렇죠. Here. 근데 안에 넣는 거죠. 그러면은 put something into입니다. Put something into. Could you put something into it? 원래 이렇게 쓰는데 어렵습니다, 일단. 그러니까 could you put it? 대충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야지만 여러분 여행 갔을 때 어, 런던 가는 버스는 어디서 타요? 뭐 시청 가는 버스 어디서 타요? 멘붕이 오지 않습니다. 뭐다 뭐다 뭐다?
Where?
Where?
어디서 탈 수 있냐? Where can I
이렇게 나와야 돼. Where can I? 뭐를?
take
그렇죠. Take a.
bus
그렇죠. Where can I take a bus? 그 버스는 어디로 가는?
to London?
To London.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외울 건가요? 절대로 외우지 마세요. 조금만 우리가 하나씩만 풀어나가는 연습을 하면은 여러분 할 수 있다. 여행 영어가 사실 그렇게 크게 뭔가를 공부할 건 없습니다. 왜냐? 이 뼈대만 잘 잡으면 돼요. 주문, 내가, 내가 주문한 음식 안 나왔어요. 막 기다릴 수는 없잖아요, 계속. 말을 해야 돼. 음식 안 나왔다니까? 어떻게 말해요?
일단 손을 듭니다.
일단 손을 들었어요. 뭐 이게 좋은 건 아니지만 일단 좋아요. 들었습니다. 웨이터가 왔어요.
어, I
그렇죠. 여기서 음식이 나오면 안 돼. I 그렇죠.
didn't
Didn't. 과거로 이제 한번 가는 거야. Didn't. 동사.
get
그렇죠. Get. 아직 얻지 못했어. 뭐를?
my
My my I my order.
order?
좋아. 이렇게만 해도 다 알아들어요. I didn't get 하는 순간 이분들 다 알아듣습니다. 뭐 food를 쓰든 order를 쓰든 메뉴만 안 쓰면 됩니다, 여러분. 메뉴는 메뉴판이에요. I didn't get my food. 근데 여러분 그냥 듣기만 하세요. 나중에 공부합니다. 과거에 안 받은 거예요? 지금 안 받은 상황이에요.
아, 안 받은 상황이죠.
그럴 땐 have 피피가 더 좋아요.
아하.
I haven't gotten 이런 식으로 또는 I haven't got 이렇게 쓰면 돼요. 아시겠죠, 여러분?
네.
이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는 많은 개념을 뭔가를 공부하기보다는 그 뼈대를 만들어서 툭툭 던져서 얘기만 하면 됩니다. 이런 것들 저희 프랭크쌤 영어에서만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정말 십칠 년간의 수업을 하면서 체계적으로 만들어놨어요. 여러분이 동탄이나 천안에 있다면은 이런 말할 수 있는 기회를 우리 팀 영어 학원에서 직접 잡을 수 있고, 요게 좀 안 되시는 분들 바로 여기 프랭크쌤 영어에서 여러분 온라인으로 수강 들으면서 여러 가지 숙제와 계획적인 교육 과정으로 한번 저를 믿고 시작해 보시죠. 프랭크쌤이었습니다.